장수 사과를 먹여서 기르나요?
네, 장수군의 사과가 유명하잖아요.
어. 네네. 근데 이게 뭐 곤충을 젤리에 넣은 거예요?
네, 지금
무서운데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생각과 마음과 몸이 따로 놀지 않고 아, 괜찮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네. 벌레 모양이 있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에, 갈아졌다.
네.
모르겠어요.
그쵸.
네.
맛도 있고 건강하다면 기왕 주는 아이들 간식 이렇게 좋은 걸로 드실 수 있게 하면 좋겠죠.
네. 네.
우리 꽃뱅이에는 천연 아미노산과 단백질, 불포화지방산이 듬뿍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네.
옛날부터 꽃뱅이는 우리가 간에 좋은 음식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 아이들 성장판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요.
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음.
고소애를 첨가해서 만든 아직 시식용이긴 하지만 먹어보세요.
네.
두부과자처럼 고소하고 담백해.
음. 전 이거 막 벌레인 줄 알았어. 처음에 모양 보고.
<laughs> 드셔보세요. 맛있죠?
네. 그냥 과자인데.
그죠? 식용곤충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 몸에 이로운 곤충이에요. 해를 끼치지 않고 도움을 주는 곤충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곳에서 자라요.
음.
깨끗하고 먹이도 안전하고, 그러니까 믿고 먹여도 되고 본인도 먹어도 돼요.
음.
저희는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나온 디자인 농부고요.
네. 네.
저희는 차 제품이랑 선식 제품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일단 국내산 100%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네.
80%는 저희 전라북도 도내산 제품을 쓰고 있어서 원재료들이 다 국내산, 그리고 향이 진짜 고소하고 좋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음.
냄새를 맡아보시면 좋을 텐데 팥을 로스팅하는 기술의 특허를 출원해 있는 상태예요.
이거? 아. 아, 예.
네. 그래서 자부심 있는 제품이라고. 네.
팥으로 만든 커피네, 일종의.
네, 약간 그런 거죠. <laughs> 네.
네네. 네. 네.
이거를 뜨거운 물, 팥 같은 경우는 뜨거운 물 조금 넣어서 하면은 팥죽도 끓일 수 있거든요.
아, 진짜요?
네.
네.
너무 좋네.
왜냐면 저희가 이게 다른 게 혼합돼 있는 게 아니라 이 원료로만 가루를 낸 거라 가지고 그냥 팥죽이랑 거의 동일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아, 네. 너무
네.
네.
좋다.
이것도 보면은 콩이라서 저희 삼겹살을 이거 콩가루에 찍어 먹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그냥 우유나 물에 타 먹어도 진짜 고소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음.
홍삼뱅이 이름이 왜 뱅이에요?
굼벵이가 들어가 있어요.
굼벵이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근데 굼벵이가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맛이 안 좋진 않고요.
네.
저희가 이제 예, 지금 그냥 건조된 거고요.
네. 네.
지금 이것만 먹어도 되게 고소한데 끝맛에 역한 맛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제 가공해서 이제 제품을 맛있게 만든 거예요.
네. 네. 음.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 굼벵이?
특히 고혈압이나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요.
네. 네.
그리고 간 건강에는 누구나 좋다는 건 알 정도로.
아, 그래요?
레드에는 이제 와송이 들어있고요.
네.
블랙에는 토마토가 들어있어가지고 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이가 많으신 분들, 좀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을 타겟팅으로 만들었고요.
네. 네네.
블랙 같은 경우는 이제 토마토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그 직장 생활에 지친 현대인들을 위해서 이제 타겟팅돼서 이제 생산되었습니다.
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밥 같은 경우는 저희가 3대째 농사를 지으고 있는데 저희가 직접 농사지은 쌀로 즉석밥을 만들었어요.
음. 네.
연잎밥 같은 경우에도 냉동 보관이긴 한데요.
네.
연잎밥 만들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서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찜기에다 그냥 쪄서 바로 드실 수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
음. 오,
저희가 김포 금쌀을 이용해서 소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쌀이랑 소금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미역국 같은 경우에도 쌀뜨물로 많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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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필요 없이 이 소금 넣으면은 쌀뜨물 효과가 있어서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멸치 육수 안 해도 돼요?
네, 그런 거 없이도 이 쌀로만으로도 맛내기 가루로 가능하시고요.
어, 신기하다. 네. 네.
이렇게 고기 구우실 때 금쌀 허브 솔트에 써서 고기나 뭐 요리, 국물 요리 하실 때 이용하실 수 쉽게.
음. 음.
보통 나물밥을 해 먹으려면 이제 삶거나 불리는 과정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저희는 건조 단계에서 얘들이 물을 잘 흡수할 수 있게끔 건조를 해서 그냥 이렇게 쌀하고 같이 씻어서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밥솥에 넣고 그냥 지으시면 바로 완성될 수 있게끔 비빔밥을 만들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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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리 과정을 단축시킨 간단한 비빔밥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저희가 나물을 삶고 데치는 과정을 한 이후에 그리고 나서 이제 건조에 들어간 거예요.
음. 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 소비자들이 사용하실 때 그냥 헹구고 물에 약간 적셔놓고 그냥 바로 밥만 짓게끔 할 수 있게끔 만든 제품이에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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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뭐 소금 간간이라 이런 것도 다 되어 있어요?
아니요, 소금간은 전혀 되어 있지 않아요.
예. 뭐 간장이나 이런 건 집에서 알아서 넣어야 되고.
네네, 그렇죠. 이제 많이들 요청을 하시는데 이제 보통 소비자분들이 다양하게 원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그걸 한번 하나로 맞춰드리기 좀 어렵다고 판단해서 지금은 저희가 그냥 원물의 상태로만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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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음.
샌드위치를 만든 거예요.
어.
백설기를 가지고.
아, 백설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빵처럼 보이죠? 근데 굉장히 요게 촉촉하고 촉촉한, 예, 그런 느낌으로 예, 요거는 이제 보통 백설기 생각하시면 좀 있으면 굳어가지고 좀 그렇잖아요.
네. 되게 폭신하네. 예. 음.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개선을 저희가 했어요.
네. 음.
밀가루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든지 부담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쌀가루로 만든 시트로 먹었을 때 훨씬 더 소화도 잘 되고, 예, 또 맛이 뭐랄까 밀가루하고는 저는 좀 다르죠, 느낌이.
네네. 네. 네. 그렇겠네요. 예. 음. 네.
이 시트도 먹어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부드러워요, 폭신하고.
네. 네. 네.
예.
너무 신기해.
<laughs>
네.
한번 맛보시겠어요?
네. 자, 기어이 뺏어서 <laughs> 먹어보는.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빵이랑 똑같은데?
똑같죠? 예.
네.
오히려 밀가루보다는 오히려 더 쫀득한 느낌이 더 들어가요.
음. 맞네요. 뭔가 쫀득한 느낌 있네.
예.
네네.
네네네.
네.
인천에 여러 가지 있는 관광지 중에서 요번에 테마는 Old and New라고 이쪽에 배너에서 보시다시피 저희가 이렇게 싸리재길이라고 고갯길이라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거길 지금 저희가 대학로드라고 해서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래된 노포들이 많이 있고요.
네. 네.
또 다른 쪽에 배너 보시면 되게 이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이쁜 카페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도 지금 저희가 소개하고 있고, 이 뒤에서 보시는 여기는 저희가 이따 스페이스라고 예전에 소금 창고였었어요.
네네. 음. 네. 음. 네.
이거를 지금 작은 전시관으로 만들어서 매번 작품들을 바꿔가면서 전시를 하고 있어서 저희 그 지역민들한테 문화를 알려주는, 예술과 문화를 알려주는 이런 경험할 수 있는 또 좋은 곳으로 해서 저희가 저희 홍보관이 자체가 보시면 그냥 작은 전시관에 들어온 듯한 느낌.
네. 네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렇네요.
이런 계양맥주라고 인천 맥주라고 인천에서만 판매하는 맥주예요.
네. 네.
예, 요거는 저희가 지금 아까 소개해드린 요 고 로드에 있는 가게들에서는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떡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쌀을 불리고 빻아서 뭔가를 해서 쪄야 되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그러려면 한 6시간에서 뭐 거의 한 반나절 정도 걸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압축시켜 놓은 게 요거예요.
네네. 어.
요거하고 물하고 섞어가지고 믹서기에 돌리기만 하면 이렇게 쫄깃쫄깃한 떡이 되는 거예요.
진짜요?
예.
예. 어떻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곤약, 현미, 그다음에 콜라겐 딱 세 가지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예, 열 처리까지 다 된 거고요.
네.
믹서기에 살짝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안에다가 내용물을 짜신 다음에
네.
아, 필링이 또 있구나. 예.
이렇게 해서 하면은 다이어트 떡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예.
네.
그 다음에는 그냥 찌면은 돼요?
쉽죠? 아니요, 그냥 드시면 돼요.
예. 어? 그냥 먹는 건데. 예?
열 처리가 다 된 거예요.
한번. 너무 진짜 떡입니다.
드셔보세요.
곤약의 느낌 별로 없는데. 찹쌀떡 같은데요?
찹쌀은 아예 안 들어갔습니다.
그냥 살이 안 찌는 거죠?
네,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살이 빠지는 거죠.
네. 오, 너무 좋네.
요거를 많이 드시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거 100g의 식이섬유 함량이 저기 보시면은 콜라겐 그 식이섬유 함량이 이거 100g에 토마토 1.5kg 드시는 거하고 똑같은 식이섬유.
네. 네. 진짜요?
예.
화장실도 잘 갈 수 있겠네?
네, 곤약이라는 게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가지고 이게 드셨을 때 몸에 흡수가 되는 게 아니고 장에 있는 노폐물이나 숙변을 밀어내서 변으로 배출시켜주는 게 이게 곤약에 대한 식이섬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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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출. 네. 네. 네.
저희는 장수가 청정 고냉지 지역이에요.
네.
특히 빠지지 않고 이렇게 일기예보에 춥다 하고 일기 예보 할 때마다 나오는 곳이 장수군이에요.
네.
그래서 그곳에서 청정 지역에서 직접 저희가 농사를 지어요. 6년근으로 지어가지고 직접 이렇게 홍삼이 아닌 흑삼으로 이렇게 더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네. 네. 어떻게 까매요, 이렇게? 네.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그 과정을 거쳐요.
아, 네. 네.
그래가지고 흑삼으로 해서 이렇게 직접 저희가 이렇게 가공, 이렇게 판매까지 하고 있어요.
네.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순수 100% 홍삼을 예, 막 이렇게 농축하려면 저온에서 하기 때문에 한 일주일 걸려요.
와, 이거 도대체 얼마 동안 이렇게, 예, 고아야지 이렇게 돼요? 네. <gasps> 저온에서 일주일. 그럼 양은 이제 막 줄어들고 이제 홍삼이 모양이 녹아들겠네요?
네. 네. 이 액으로 24시간 아니 48시간 이렇게 증탕기에서 이렇게 우린 게 홍삼액이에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액을 액 상태를 이렇게 서서히 수분을 빨아내서 농축한 게 농축액이에요.
네.
네.
전혀 단맛은 안 나고 그 인삼 냄새만 나네요.
네. 아무것도 첨가 안 한 오로지 물에 홍삼만, 예, 흑삼만.
이게 바로 아무것도 타지 않은 홍삼액입니다.
예.
곰소젓갈은 짜지 않고 저염으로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 소금 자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다 드실 수 있는 그런 젓갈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반찬 없이도 드실 수 있고 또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입맛을 돋궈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이걸 젓갈을 드시면서 오히려 기분도 좀 상큼해질 수가 있어요. 먹었다는 게 포만감도 생길 수 있고요.
네. <laughs> 네.
김하고 참기름하고 다른 반찬 아무것도 필요치 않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국민들이 힘들잖아요.
네. 네.
코로나 극복해가지고 15,000원씩 판매하는 거 12,000원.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갈치 액젓이라 해가지고 누구나 다 요걸 반찬 겸 김치만 담그는 게 해요.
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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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어국, 콩나물국 다 들어가고 미역국 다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요거를 기본적으로 3개씩 서비스 해드립니다. <laughs> 예.
와, 예.
왜냐면 이거 혼자 드시는 게 아니고 여행 갈 때 너도 하나 갖고 나도 하나 갖고 맛보자.
네.
그렇게 해서 요거 3개를 무조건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려요.
음, 네. 요리할 때 쓰면 좋겠네요.
예, 그렇죠.
예.
이거를 냉동에다 보관을 해요.
그래도 냉동해도 되는 줄 몰랐어요.
아, 예, 냉동 보관하시고 제가 이제 그렇죠.
네. 먹을 만큼만 놔두고 이제 냉동실에 놔두면 계속 오래 먹을 수 있는 거죠.
오래 오래 드셔도 되죠.
네, 뽑았는데 잘 될라나 제가.
아유, 정말 능력 없으시네.
빵이에요?
많은 것 중에 5등이야. <laughs>
왠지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아, 저희 그 메밀꽃 필 무렵 이어서 그 지역에서 생산하고 있는 봉평 메밀 막걸리입니다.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 해발이 한 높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지하 650m 암반수를 이용해서 술을 만들었고요.
네. 네.
그렇게 만들었고 거기다 메밀을 한 5% 정도 첨가해가지고 조금 고소한 맛도 느끼고 또 건강한 거 챙겨서 그렇게 지금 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너무
자, 대낮에 막걸리를 마셔보게 돼.
저는 항상 화이팅을 합니다.
네.
화이팅! 자, <laughs> 자, 가위바위보!
주문하실 거예요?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아, 당첨 축하드립니다. 짠짠짠.